안녕하세요. 소마한의원 백정흠 원장입니다. 오늘은 자율신경실조증 치료 걷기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십시다. 걸으면 해결된다. 걷기는 단순한 운동 그 이상입니다. 걷기는 밥 먹는 것과 같은 수준의 일, 생존에 반드시 필요한 행위라는 거죠. 하루라도 걷지 않으면 발바닥에 가시가 돋는다고 생각하시고 매일매일 일정한 시간에 반드시 걷기를 바랍니다. 걷지 않으면 한 발자국도 앞으로 나가지 못합니다. 천천히 호흡에 집중하고 자신의 몸 안을 느끼면서 걸으면 더 좋겠습니다. 구석구석 굳어있는 몸이 이완되고 동시에 힘을 기를 수도 있는 아주 멋진 운동이니 반드시 그래야 합니다. 걷기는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우리가 운동하면 땀 흘리고 역기를 들어 올리고 체육관에 어디를 가야만 운동이 될 것 같은 그런 고정관념이 있는데요. 걷기만으로도 아주 훌륭한 운동이 될 수 있습니다. 고령화 사회에서는 얼마나 열심히 사는가가 아니고 어떻게 불편한 힘을 쓰지 않고 편하게 움직일 수 있는가, 그런 관점이 더 중요하겠습니다. 시선은 충분히 멀리 보고 걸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고개를 너무 숙이고 땅만 보지 마시고 멀리 보고 걷는 게 좋겠죠. 머리는 풍선처럼 둥실둥실 떠오르는 느낌으로, 머릿속에 뇌도 같이 떠오르는 느낌으로 걸으시고요. 귀, 어깨, 발이, 몸통이 통째로 앞으로 나가는 느낌으로, 무릎은 너무 많이 굽히지 말고 적당하게만 굽히시고, 발을 너무 높이 들지도 마시고 최소한만 들시고, 장요근을 의식하면서 어깨 힘은 툭 뺀 상태에서 발바닥 전체가 땅에 닿듯이 살포시 내려놓고 앞꿈치로 힘차게 밀면서 사뿐사뿐 걸으면 되겠습니다. 뒤꿈치가 닿아야 되냐, 앞꿈치가 닿아야 되냐 말들이 많으시는데요. 중요한 거 아니고요. 천천히 걸으면 자동적으로 뒤꿈치가 크게 닿게 되죠. 그렇다고 너무 뒤꿈치를 탁탁 치지는 마시라는 거죠. 뒤꿈치를 너무 치면 그 충격이 머리 끝까지 오니까, 요즘 아무리 신발들이 다 좋긴 합니다만, 그러니까 너무 치지 마시고 그냥 가볍게 뒤꿈치가 닿고 발바닥 전체가 닿는다는 느낌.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탁 치지 말고 이런 느낌. 전체적으로 발 전체적으로 닿는 느낌으로 닿고 앞꿈치로 힘차게 몸을 밀어주는 이런 느낌 좋겠죠. 하나, 둘, 셋이 아니고 하나, 둘로 줄여서 걷는 게 요령이 되겠습니다. 심혈관 및 대사기능 개선으로 심장과 폐기능을 강화하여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정력을 높여주겠습니다. 혈압을 낮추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떨어뜨려 고지혈증을 예방하고 치료하며 또한 당뇨 예방 치료에 도움이 되겠고요. 걷기는 당뇨의 가장 좋은 치료법입니다. 열심히 걸으면 혈당은 뚝뚝 떨어지게 되어 있죠. 세 번째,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활용하는 능력을 증가시켜서 체지방 감소와 비만 치료 예방에도 도움을 주겠습니다. 걷기는 두뇌 발달과 치매 예방에 가장 쉽고도 훌륭한 운동이지 싶습니다. 뇌 기능을 활성화하여 노화 방지에도 도움을 주고 기억력 개선에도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걷기는 뇌혈류를 개선하고 교감신경보다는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서 심신이 안정된 상태를 만드는 데 도움을 주겠습니다. 또한 뇌 속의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과 천연 진통제인 베타 엔돌핀 분비량이 늘어나고요. 그리하여 긴장과 피로를 풀어주고 정신적인 안정도 가져오겠습니다. 그래서 자율신경실조증을 치료하는 최고의 명약이 되는 것이죠. 또한 걷기는 최고의 코어 운동이기도 합니다. 우리 몸의 코어는 심부전방선, 단전, 신장경락계 등이라고 그랬잖아요. 이 심부전방선이 우리 몸을 중장 내에서 똑바로 세울 수 있도록 유지하는 그 안정시키는 역할을 하며, 숨 쉬는 거와 걷는 거의 주 역할을 담당하는 것이 심부전방선인데, 걸음으로서 걷기를 통해서 이 심부전방선을 튼튼하게 만들 수 있는 거죠. 그 말은 곧 코어가 튼튼해진다는 얘기이고, 코어가 튼튼해진다는 얘기는 뭐 자율신경실조증으로 바로 이어진다는 얘기 누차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걷는다는 이 행위 자체가 이 코어의 움직임을 자연스럽게 유도하여 자율신경 중추인 뇌간에 부드러운 자극을 주고, 그래야 몸을 이완시키고 마음까지 편안하게 되는 거죠. 하루 1시간 이상은 걸어야 됩니다. 저 만보 걷는데요. 어떻게 걸으세요? 집에서 왔다 갔다 출퇴근하고요, 뭐 집안일하고 뭐 회사에서 일하고 그런 거 걷는 거 아니라는 거죠. 순수하게 나 지금 걸으러 간다, 걷는다 하고 걸어야 된다는 거죠. 또한 걸을 때 그냥 걷지 마시고 콧노래를 하면서 걸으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왜냐하면 이 콧노래가 날숨을 길게 하기 때문이죠. 들숨은 교감이고 날숨이 부교감 신경이 작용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날숨, 콧노래는 날숨이잖아요. 콧노래를 하면서 걸으면 훨씬 더 몸을 더 쉽게 안정시킨다는 거죠. 또한 걷기는 소화제이며 변비약입니다. 걷기는 장의 연동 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 대변이 대장을 통과하는 시간을 줄이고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가벼운 변비 정도는 걷는 것만으로도 그냥 바로 해결되리라 믿습니다. 식사 이후에 살짝 가볍게 5분 10분만 걸어도 위장 운동을 촉진하고 소화액 분비가 원활해져서 쉽게 소화가 되죠. 또한 걷기는 수면제이죠. 하지만 불면증 치료에 도움이 되는 걷기는 약간 빠른 속보가 도움이 되겠습니다. 만성 불면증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6개월간 빠른 걷기 운동 프로그램을 실시한 결과 수면의 질과 수면 건강, 삶의 질, 기분 등이 유의미하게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걷기는 골다공증 치료제입니다. 뼈 손실을 예방하고 노화된 뼈를 강화하여 뼈 손상이나 골절 위험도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나 폐경기 이후 여성분들에게 훨씬 더 좋은 영향을 미치겠죠. 제가 걸으라 걸으라고 하면 이런저런 핑계들을 대고 안 걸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제발 좀 걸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걷기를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거 제발 명심하시고, 날씨가 춥던 비가 오던 눈이 오던 덥던 그냥 하루 중에 일정한 시간, 그 딱 시간, 자신한테 가장 맞는 편리한 시간에 한 시간씩 걷는 거 습관으로 꼭 하시면, 그렇게 딱 한 달만 하시면 몸이 변화되는 걸 바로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반드시 걸어주시길 빕니다. 걷기는 철학하기이죠. 우리의 발로, 우리의 다리로, 몸으로 걸으면서 인간은 자신의 실존에 대한 행복한 감정을 되찾게 됩니다. 걷는다는 것은 곧 우리 자신의 몸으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걷기는 명상이죠. 단순히 걷기는 몸의 움직임이 아니라 우리 생각을 정리하고 생각을 차분하게 가라앉힐 수 있는 아주 좋은 명상이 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인생이라는 긴 여정에서 우리는 때때로 길을 잃거나 주저앉아 길을 잃어버릴 때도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반드시 우리는 걷기를 통해서 내가 어디점에 와 있는지, 내가 지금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정확히 알고 다음 스텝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더 중요하겠습니다. 제가 늘상 하는 얘기 있지 않습니까? 반드시 길은 있습니다. 그 길을 어떻게 만들어 가요? 걸으면서 이 우리의 두 발로 걷기를 통해서 걷다 보면 길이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발 밑에 그 길을 항상 깔고 있다. 우리 발 밑에 있는 곳이 곧 길이다 하는 생각으로 부지런히 걸어보시길 바랍니다. 새는 하늘을 나는 동물이고, 물고기는 물속을 헤엄치는 동물이고, 우리 인간은 땅 위를 걷고 달리는 동물이지 않습니까? 아파서 못 걷는 것이 아니라 안 걸어서 아픈 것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걸어야 그 다음 스텝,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제발 걷기 바랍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아닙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마한의원이었습니다.